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젠존제 디스크 셋팅 가이드 영상입니다. 아직 젠존제가 열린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유저마다 추천하는 세팅이 갈리는 상황입니다. 아마 보편적으로 좋은 세팅이나 공략이 나오기 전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영상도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버전업할 예정이고, 버전업 할 때마다 고정 댓글에 새로운 영상 링크 달아줄 테니까 고정 댓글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젠존제의 장비 파밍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레코드점에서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배터리를 육십 소모해서 파밍하는 방법이 있죠. 이 디스크 파밍은 젠존제의 end spec up 컨텐츠라 보시면 되는데, 계정 레벨별로 보상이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지금은 대충 주호만 맞추시고 최소 사십오 레벨 이상 찍고 파밍하시거나 효율을 극대화하시려면 오십 레벨 찍고 하는 게 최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레코드점에서 제작해서 간이로 써야 되는데, 이 제작 재료가 레코드의 등급마다 전부 달라서 나중을 위해 모으지 말고 그냥 지금 바로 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적화 세팅을 만들기에는 아직 모두의 게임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좋은 장비를 찾아보고 싶다 하시면 캐릭터 스킬이랑 도감 읽어보시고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먼저 디스크별로 붙을 수 있는 주옵션과 부옵션 리스트입니다. 디스크 일, 이, 삼은 주옵션이 고정이기 때문에 디스크 사, 오, 육만 고민하시면 되고요. 디스크 일, 이, 삼은 부옵션만 맞춰주시면 되겠죠. 개인적으로 젠존제는 컨트롤로 회피가 가능한 게임이다 보니까 컨트롤에 자신 있는 분들은 방어 관련 옵션들은 싹 다 버리고 어, 딜 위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나중에 또 방어력 계수나 체력 계수 캐릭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옵션 좋은 부위 있으면 챙겨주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디스크 사 번은 메인 딜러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위고, 게임 초반에 치명타 확률이 매우 낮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를 올려봤자 이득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초반에는 치명타 확률 위주로 세팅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상 mastery는 이상 계열 캐릭터나 이상 장악력이 높은 캐릭터가 쓰면 되고, 평범한 서포트들은 그냥 공격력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디스크 오 번은 관통력과 속성별 피해 증가가 있는데, 젠존제는 스타레일과 다르게 피해 증가 챙기는 게 쉽지 않아서 value가 살짝 높은 편입니다. 관통률은 현재 캐릭 중에 방어 관통 위주의 딜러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연구가 필요한 옵션이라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대충 속성 피해, 공격력, 관통력 중에서 아무거나 끼고 나중을 기약하면 되겠습니다. 디스크 육 번은 서포터의 핵심 옵션이 달린 부위입니다. 충격력이 높을수록 격파 속도가 빨라지고 격파 계수가 높은 캐릭들일수록 충격력의 효율이 커지기 때문에 엠비나 리카온 같은 격파 캐릭들이 반드시 충격력 옵션을 달아줘야 됩니다. 사실상 격파 캐릭들은 다른 주 옵션은 큰 의미 없고 디스크 육 번의 충격력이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메인 딜러들은 어차피 격파 계수가 높지 않기 때문에 디스크 육 번은 충격력보다는 공격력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장악력은 이상 계열의 충격력이라 보시면 돼서 이상 효과를 빨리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상 캐릭터들이 웬만하면 껴주시면 좋은 부위고요. 에너지 자동 회복은 직접 조작 시간이 적은 지원 계열 서포터 위주로 착용해서 전투에 참여하지 않고도 뭐 지원 캐릭터의 스킬 회전율을 높일 수 있겠죠. 스타레일과 마찬가지로 부옵션에 대놓고 함정이 있는데 퍼센트가 안 붙은 깡공, 깡방어력, 깡체력은 그냥 전부 엔드 파밍을 지연시키기 위한 함정 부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할별 추천 부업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치명타 딜러에게는 치약 치피가 가장 중요하고요. 공격력 퍼센트와 관통이 치약 치피 다음 순위입니다. 이상 계열 딜러들은 이상 mastery가 일 순위, 이 순위로 공격력과 관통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딜러 말고 서포트들은 부옵션 파밍에도 드라마틱한 차이가 없기 때문에 계정 만렙 전까지는 그냥 대충 주옵만 맞추시고 나중에 여유 생길 때 서포트 부옵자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레일부터 이어지는 진리는 서폿은 가성비로 쓰는 게 최고다. 일단 여기까지만 보셔도 여러분들도 캐릭터마다 어떤 디스크를 써야 될지 대충 견적이 나오실 것 같은데, 다음은 제가 캐릭별로 추천하는 디스크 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직 최적화가 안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어, 대충 맞춰두시고 나중에 또 공략이 정립되면 어, 그때 가서 S급으로 교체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엘렌입니다. 엘렌은 딱따구리와 극지 세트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극지 세트는 평타와 대시 공격이 주력인 엘렌한테 매우 잘 어울리는 세트지만 필살기나 스킬 피해 증가가 없어서 살짝 아쉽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범용성도 좋고 평균 화력이 높은 딱따구리 세트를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만 딱따구리 세트는 치명타가 터질 때 발동되는 옵션이라서 최소 사 번 디스크 정도는 꼭 치약을 가져가는 게 좋겠습니다. 엘렌뿐만 아니라 사실상 대부분의 치명타 강공 캐릭들은 딱따구리 세트 있고 치명타만 챙겨도 중간은 간다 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이 세트 효과는 딱따구리 사 세트를 끼지 않았을 때는 딱따구리 이 세트로 치명타 확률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복어에서 관통을 챙기거나 극제에서 피해 증가를 챙기거나 아니면 호르몬 세트에서 공격력을 챙기면 좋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딱따구리 이 세트 아니면 복어 세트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딱따구리 사 세트에 복어 이 세트를 쓰시거나 극지 메탈 쓰실 거면 딱따구리 이 세트를 조합하시면 되겠죠. 스킬 우선순위는 일반 공격과 콤보 스킬을 가장 우선으로 챙겨주시고 특수 스킬까지 적당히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딜러는 어차피, 어, 스킬을 가장 먼저 찍어줘야 되는 캐릭이기 때문에 뭐 다른 회피나 또 지원 스킬도 나중에 찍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네코마타입니다. 치명타 강공 딜러들은 엘렌 세팅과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요. 네코마타도 범용성 좋은 갓다구리 사 세트를 가장 추천드리고, 송곳니 세트하고 물리 세트도 있긴 한데 버프 업타임이 좀 아쉬워서 일단은 보류하도록 하고요. 그냥 갓다구리 세트를 입으시거나 아니면 폭딜에 좋은 복어 사 세트도 고려해야만 합니다. 격파 이후 이어지는 순간 폭딜에는 복어 세트가 가장 좋기 때문에 엔드 컨텐츠가 보스전 위주라면 어떤 딜러든지 고려해볼 만한 세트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도, 어, 보편적으로 그냥 범용성 좋은 갓다구리 사 세트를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네코마타도 딱따구리 사 세트에 반간 달린 복어 이 세트 쓰시면 되고, 아니면 복어 사 세트에 딱따구리 이 세트로 취약을 챙겨주시면 되겠고, 스킬은 네코가 평타 위주라서 일반 공격이 가장 우선이고 그 후로 콤보 스킬과 특수 스킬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호인데 십일 호는 갓다구리보다 더 좋은 불지옥 세트가 있습니다. 불지옥 세트는 무려 취약을 이십팔 퍼센트나 올려주는데 연소 지속시간이 꽤 길기도 하고 또 연소 끝틱에 평타만 쳐도 효과가 발동되기 때문에 나름 버프 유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 세트로 갓다구리까지 껴주면 취약이 상당히 높아져서 초반에 부족한 치명타 딜러들의 저점을 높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불 딜러들은 딱따구리보다는 불지옥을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십일 호는 불지옥 사 세트에 딱따구리 이 세트를 가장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그냥 무지성으로 쓸 수 있는 딱따구리 사 세트에 복어 이 세트 조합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스킬은 강화 평타가 달린 일반 공격이 가장 우선이고, 또 딜러의 정석답게, 어, 콤보 스킬과 전투 스킬까지 챙기고 나머지 회피랑 지원 스킬은 천천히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리카온입니다. 리카온의 세팅은 거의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다 봐도 무방한데 일단 유물은 쇼크스타 아니면 쓸 게 없습니다. 쇼크스타 사 세트로 충격력을 높이고 스윙 제재 이 세트로 에너지 회복 챙기는 게 반고정이라 보시면 돼요. 격파 캐릭터는 격파하고 들어가고 쉬다가 에너지 채워서 나와서 또 격파하는 방식이 무한 반복되기 때문에 격파하고 에너지만 챙기면 끝이죠. 주옵션들도 서폿은 가성비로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초반에는 디스크 육 번에 충격력만 챙겨주시고 다른 부위는 아무거나 쓰다가 나중에 여유 생기면 뒷세팅으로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킬은 일반 공격과 특수 스킬 위주로 찍어주시면 되고, 격파 캐릭터는 스킬 레벨을 올려줘야 충격력이 올라가서 꾸준하게 투자해주면 좋겠죠. 콜레다 세팅도 리카온이랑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 엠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쇼크스타 사 세트에 스윙 이 세트 고정이고 당장은 디스크 육 번에 충격력만 챙기시고 나머지 짬 처리하다가 여유 되면 화력 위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스킬은 특수 스킬과 일반 스킬 위주로 찍어주시면 되고 또 스킬 레벨을 올려야 충격 개수가 증가하니까 역시나 꾸준하게 스킬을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그레이스입니다. 그레이스 세팅은 좀 특이한데 그레이스를 메인 딜러로 쓰실 거면 번개 전용인 썬더메탈 사 세트로 딜을 챙기시면 되고 자유의 블루스 이 세트로 이상 mastery까지 맞춰주면 됩니다. 아니면 그레이스의 딜을 높이기보다는 이상을 조금이라도 자주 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유의 블루스 사 세트에 스윙 재즈 이 세트를 맞춰주시면 이상을 더 빨리 쌓을 수 있겠죠. 디스크 사 번은 이상 mastery 고정이고요. 디스크 육 번도 중요한데 이상 장악력을 챙겨주셔야 적을 이상 상태로 빨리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격파 캐릭터들의 충격력만큼이나 이상 캐릭터들의 이상 장악력이 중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레이스는 치명타 관련 옵션들은 그냥 포기하고 이상 mastery와 공격력, 관통까지만 챙기는 게 현실적인 세팅인 것 같아요. 스킬은 특수 스킬이 가장 우선이고 콤보랑 일반 스킬까지 챙겨주시고 다른 딜러들과 비슷하게 회피랑 지원은 천천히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나입니다. 리나도 운영법에 따라서 두 가지 세팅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무난하게 서포터 위주로 세팅하실 거면 스윙 재즈 사 세트로 아군한테 버프를 주시면 되고요. 그레이스 같은 이상 캐릭과 같이 쓰는 경우는 자유의 블루스 세트로 이상 효과를 더 빠르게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공격력이나 이상 mastery를 챙겨주시고 디스크 육 번은 일반적인 파티에서는 에너지 회복이 좋을 것 같고 이상 계열 파티에서는 이상 장악력도 고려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서포트 캐릭인 만큼 초반에 과투자하기보다는 나중에 여유 생기면 천천히 키워주시면 되겠죠. 이 외에 A급 캐릭들도 역할이 같은 S급 캐릭들과 비슷하게 맞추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리카온 세팅이나 엠비 세팅이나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요. 또 대부분의 치명타 딜러들은 그냥 딱따구리 사 세트에 복어 이 세트만 껴줘도 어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A급 캐릭들도 비슷하게 세팅해라 라는 거죠. 여기까지 캐릭별 디스크 세팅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영상 시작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세팅법이 정립이 안 됐기 때문에 이 영상은 앞으로도 꾸준히 업데이트해서 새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줄 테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